그 유명한 러시아의 국수, 기타 여러 가지 요리들이 나올 건데 기대가 너무 크면 또 <laughs> 네. 그걸 지금 준비하러 가신 거예요. 그 목사님. 예, 너무 감사하고, 예, 저도 거기 팽목항에 거기 가보니까 느낀 점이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예, 참, 아, 그때 참 추웠어요. 춥고, 아, 또 애들 에, 그 구조할 배들은 별로 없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느낌이 그냥 발만 동동 구르는 이 부모의 심정들, 그게 뭔지 조금 느껴졌습니다. 예. 제 자신이 그러더라고요. 발만 동동 구르다가 왔어요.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느낀 점은 그 부모들의 심장이 어땠을까? 심장. 예. 속이 타서, 불이 붙어가지고 타서, 그러다가 재가 돼가지고 그 재가 허연 재가 되더라. 이게 그냥 가보니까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네. 할 말이 없었습니다. 할 말이 없었고. 그래서 어, DCA 포럼을 서울에서 주로 했었습니다만 일 회 때 이번에는 안산에 가가지고, 예, 우리 이주민 선교하는 현장 분들이 어떻게 하면 이 안산의 그 아픔 함께 참여하고 나눌 것인가 하다가, 그래, 여기 이주민 사역하시는 분들과 함께 나누자, 이런 소박한 마음으로 사실은 안산으로 포럼 장소를 정하게 됐고, 우여곡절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강하게 추진하기를 원하신 것을 저희가 확인하고 이렇게 하게 된 것입니다. 너무 감사하되, 특별히 이 단원고등학교의 아이들의 그 수많은 영혼들의 희생, 이 희생을 우리 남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은 값진 희생으로 만들 것인가, 이 문제는 남아있는 우리들의 몫이라고 여기고, 이 아이들의 이 어려움을, 부모들의 그 아픔을 우리는 어떤 기회로 삼느냐, 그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에서 이주민 선교의 첫 출발이고, 또 가장 왕성하게 현재 사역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 안산, 특별한 이주민 선교사의 특별한 곳인, 곳인 이 안산에서 한산에서 앞으로 더욱더 선교의 꽃이 피고 수많은 열매가 맺기를 염원하는 마음으로 여기 온 겁니다. 예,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주신 것을 다행스럽게, 다행스럽게 여기고 있고 하나님이 그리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본문은 짧은 내용이지만 많은 사실은 예, 내용이 함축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본문의 바로 앞에는 바울 사도의 숨어있는 예, 이 내면 속에 깊이 들어있는 어, 영성과 예, 그리고 그 영성을 어떻게 예, 참 갈고 닦고 예, 하셨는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으로 삼고 평생을 노력했던 바울 사도의 영성훈련에 관한 어, 귀한 말씀이 십 절 십일 절에 나오는데 그걸 기초로 해서 그 다음에 그가 그 길을 걸어갈 때에 어떠한 자세, 어떠한 모습을 어, 보였는지 간략하게 아주 겸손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특별히 바울 사도는 어, 예, 과거와 현재와 미래라고 하는 이런 측면에서 자신의 삶을, 자신을 성찰하는 이러한 내용이 여기에 있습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 예, 부활의 권능, 아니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모든 것들을 항상 마음에 새기면서 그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던 예, 구체적인 바울 사도의 모습이 여기에 담겨 있고, 이 내용은 사실은 신앙 고백적인 내용이라고도 볼 수 있겠어요. 자, 십이 절에 보니까 마음에 와닿는 것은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얻었다 한 거 보니까 은혜를 이야기한 것 같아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엄청난 다양한 각양각색의 은혜와 은사들, 예. 어, 바울 사도는 그것을 사모하면서 사랑을 따라 늘 기도하면서 산 분이라 생각하는데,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은혜의 보고, 거기에서 정말 충분히 본인은 얻었는가 예, 할 때에 예, 아직은 아니다. 이런 말씀을 했어요. 바울만큼 그 큰 은혜를 캐낸 사람들이 에, 과연 있겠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분 자신은 이 은혜의 보고이신 예수님 안에서 그 은혜를 다 캐내지는 못했다. 이렇게 말씀도 하고, 또 그 은혜는 무엇 때문에 주께서 주시는가 할 때에 에, 이렇게 했죠. 온전히 이루었다고 아니다. 이 말씀이 있습니다. 예, 이건 사명에 관한 이야기겠죠. 주신 은혜를 가지고 사명을 따라서 달려갈 때에 네, 온전하게 이룬 것은 아니라고 지금 하네요. 그럼 뭡니까? 진행 중인 거죠. 진행 중. 음. 어떤 분 이름이 임기 중이라고 있어요. 임기 중. 이분은 은퇴가 없어요. 예, 우리 어, 기도하신 목사님은 안산에서 어, 특별한 사역하신 거예요. 특별한 사역. 장애인 사역하신 거예요. 장애인 사역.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어린이집은 제이로 사역하신 거예요. 네, 그런 분을 에, 오늘 어, 기도로 이렇게 하나님 세우신 게 얼마나 뜻깊은지 모르겠어요. 근데 육십오 세에 뭐 은퇴하신다 그랬는데, 예? 이제 내년도에나 은퇴하시려고 폼을 잡으신 것 같은데,
아니, 그렇게, 그렇게 그 천기를 이렇게 본 사람이
<laughs> 제가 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 바울 사도는 항상 진행 중이었다는 거예요. 제가 가장 꼴보기 싫은 사람이 누구냐면은 은퇴했나라고 하면서 폰만 잡고 다니는 사람이에요. 하, no thank you, no thank you.
사역의 변경이지 은퇴가 아니에요.
<laughs> 아멘. 나 그렇게 받겠습니다. 네. 저도 은퇴하고 싶지 않아요. 네? 행정적인 은퇴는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주님 앞에서 달려갈 게 다 달려가는 이 면에서는 은퇴를 안 하고 싶어요. 예? 진행 중이랍니다. 진행 중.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마음이신지, 예? 다 얻었다, 다 이루었다, 이런 마음을 갖기 쉬운데, 예? 그 위대한 사도 바울 사도는 그렇게 안 했습니다. 자기는 항상 진행 중이라는 겁니다. 그의 과거를 보면은 그는 잡으러 간 사람이었습니다. 특별히 그가 다메섹으로 갈 때에 그는 누군가를 잡으러 체포하러 간 사람이었어요. 누구를 체포하러 갔습니까? 예수님의 추종자들. 그들을 잡으려고 미친 듯이 누구보다도 열심히 다메섹으로 그는 갔습니다.
근데 잡으러 갔던 그 사람이 가다가 붙잡히고 맙니다. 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붙잡혀가지고 포로가 돼가지고 그 뒤부터 붙잡힌 자 된 삶을 살게 됐습니다. 예. 근데 한 가지 여기 표현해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께 붙잡힌 바 되었다. 그러면은 그거 포로입니다. 포로. 그런데 그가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포로가 돼가지고 살았다는 표현이 없어요. 뭐라 했냐면 예수님이 나를 붙잡으셨는데 이제는 내가 그것을 붙잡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 붙잡힌 바 된 그것을 내가 붙잡기 위해서 그리고 지금까지 달려왔다는 거예요. 그래 그는 진정한 자유를 누린 사람이에요. 어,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종이다, 어? 이런 말 속에 자유를 잃어버린 것 같이 예, 헛속 빠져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실제로 주님 따라가는 길에 보면은 참된 자유를 누리고 어, 주님을 따르는 것이 아닌가. 바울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예, 그는 주님 안에서 얻게 된 그 자유, 예, 그 자유를 어떻게 사용했느냐, 이것이 문제죠. 예, 주님은 딱 잡아놓으시고 그 다음에 자유롭게 풀어주신 거예요. 예, 그런데 바울은 예, 바울은 예, 그것을 잡으려고 평생을 노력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는 잡으려고 하는 대상이 바뀌었습니다. 전에는 예수님 추종자들을 잡으려고 했는데 이제는 예, 바뀌었습니다. 대상이 바뀐 거예요. 예, 이게 여기까지 생각하면은 꼭 저를 두고 하는 이야기 같아요. 예, 저는 정말 기독교를 싫어했던 그런 사람이었고 원불교와 특별히 우리 민족 종교라는 천도교를 굉장히 사모했던 사람이었는데, 예, 그러다가 예수 그리스도께 붙잡혀가지고 그리고 붙잡힌 지 삼 년 만에 예, 부름받고 예, 목사로 부름받고 삼 년 만에 신학교를 갈 수가 있나요? 칠 년 되어야 세례받고 칠 년 되어야 갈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뺑뺑이 돌다가 그것이 딱 칠 년이 지나니까 이제 갈 때가 됐다. 그래서 목사에게 그런 접니다. 예. 저는 그동안에 정말 이 세상에 가장 그 화려한 길을 걸을 수 있는 그 자리에서 떠나서, 네. 지금 와서 보니까 이번에 저 고성덕이라고 그 아시죠? 서울시 교육감 떨어진 애. 네? 그가 제 친구인데, 네? 제 절친이에요. 제가 전도했습니다. 네. 대학교 사 학년 졸업 시기에 자살을 하려고 하니까, 네. 자살을 유고를 하기 위해서 사법고시 합격하니까 할 것이 없어가지고 또 행, 애, 애무고시를 하고 난 다음에 죽자. 합격하니까 이제 죽어야 할 거 아니에요. 그래도 핑계대고 행정고시를 한번 치고 그 다음에 죽자. 그래서 이 삼관을 이 수석, 차석하고 세 개 다 합격했죠. 졸업하기 전까지. 다 합격을 하니까 이제 죽어야지. 자살하려고 생각했어. 그러다가 저희들을 만나서 <laughs> 예수님 믿게 되고 지금 광림교회를 다닙니다. 그런데 이번에 법시험에 떨어졌더라고요. 네. 네, 저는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이제까지 붙들고 있는 것이 있으면은 놓고서 저처럼, 저처럼 목사 되는 것은 아니지만 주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이렇게 좀 전적으로 어, 따라가는 참된 자유인이 됐으면 좋겠다. 세상 명예와 특별히 이 세상 권력, 권력만 써본 사람은 노예가 되어버립니다. 정말 노예가 됩니다. 불쌍해요. 그래서 저처럼 정말 참된 자유를 누리는 그 길을 그 친구가 걸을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한 편을 찍어줬습니다. <laughs> 예, 십 분 남았다고 지금 연락이 와가지고 <laughs> 지금 헤매기 시작합니다, 제가. 예. 예. 넘어가야겠는데, 바울이, 예, 지금은 어떠냐? 이 부분을 보겠습니다. 지금은 어떠냐? 바울이. 그러더니, 예, 십삼 절에 보면은, 형제들아, 나는 아직 하면서 아니다, 아니다. 예. 그리고는 한 가지 일에만 나는 집중하고 있다. 예. 예. 나이가 들면은 정리가 되죠. 특별히 신앙인들이 신앙의 경륜이 깊어질수록 단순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무엇인가 하나에 집중하지 않습니까? 네. 바울 사도는 한 가지 일을 어, 붙잡았습니다. 네. 그리고 그가 어, 하는 것이 뭐냐면은 이겁니다.
뒤에 있는 것, 이제까지 걸어온 길, 이것은 다 잊어버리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앞에 놓여 있는 그것을 향해서 열심히 나아가면서, 그리고는 이런 이야기를 했죠. 나는 한 가지 목표가 있는데 그것을 향해서 최선을 다해 노력한다. 이, 이 목표점을 도달하기 위해서 그 가운데에 노력하는 그 태도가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것을 붙잡고 간다. 이 점은 참 도전이 되는 것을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내가 해온 길에 이루어 놓았던 것들, 그것 가지고서 내 자신을 생각하고 나는 이런 사람이야, 이런 정체성 타령을 하는 이런 위험이 있습니다. 유혹이 있어요. 그런데 바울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제까지 걸어온 길은 깡그리 다 잊어버리고, 누가 기억해 주시겠죠? 천국에서 행위를 기록한 책에 일일이 다 기록하시는 주께서 기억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나는 깡그리 잊어버리고, 그리고 오직 앞에 있는 것을 쫓아서, 쫓아서, 네. 그리고는 뭐 주께서 보여주신 예, 목표점이 있는데, 예, 그 목표점은 주께서 보여주신 목표점입니다. 고립적입니다. 내가 스스로 설정한 목표가 아닙니다. 과거에 저는 정말 제 나름대로 제 멋대로 살려고 애를 썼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좌우명을 잘 쓰지도 못하는 붓글씨로 화선지 그 큰 데다가 내 멋대로 라고 쓰고 산 과거가 있습니다. 미쳤죠. 네. 좌우명을 그렇게 내 멋대로 라고, 그것도 화선지 그 큰 종이에다가 써서 붙여놓고 말이죠. 네. 그러다가 불과 이 년 못해서 팍 깨져가지고 우리 고승덕 형제처럼 자살을 생각하고, 참 기가 막히죠. 대학교 이 학년 때. 그 친구도 대학교 이 학년 자살 생각하고, 고승덕이. 네? 저도 이 학년 때 자살을 생각하고. 그러다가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분을 만나고 그때부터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고 성경을 보기 시작하고, 그래서 제 좌우명을 다시 바꿨습니다. 이번에 화선지 크게 쓰지 않고 작게 써서 책상에 붙여놓기를, 오직 주의 뜻대로. 그래 붙여놓고 지금까지 지내려고 노력했죠. 네.
예, 목표를 제가 세우진 않습니다. 지금 이십 년에 달하는 기간 동안 제 스스로 목표를 세우는 그 습관을 하나님이 뜯어고치시는데 참혹하게 뜯어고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보가 되고 제 스스로 뭔가를 할 수 없는 그런 멍청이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 뒤부터, 그때가 구십육 년도입니다. 어느 날 그때부터 이제는 마음에 뜻을 세우고 이렇게 주님을 믿으라는 그런 음성이 들려오기 시작을 했는데 그 무렵에 선교사로 부름받았습니다. 선교사. 여기 온누리 엠센터라고 그러는데 이 온누리 교회에 제가 수석 목사로 그 당시 있었습니다. 그때에 선교사로 특별한 그런 계기로 부름받고 바로 태국으로 가려고 했더니 길이 막히고 하여튼 그런 길을 걸었습니다. 그런지 제가 이십 년 전 다 돼가죠. 예. 여러분, 주께서 보여주시는 이 목표는 하나가 아닙니다. 제가 꿈을 꾸었더니 이런 꿈을 보여주시더라고요. 베니아판이 있는데 앞에서 보니까 한 장이에요. 그런데 옆에서 보니까 베니아판이 계속 쌓여 있어가지고 많이 있는 거예요. 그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제가 그 그림을 어, 잊을 수가 없습니다. 보여주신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나가보면, 그리고 도달하면 또 있는 거예요. 그 뒤에 베니아판이 한 장 숨어 있더라고요. 또 열심히 달려가서 보면 또 뒤에 또 있는 거예요. 일 차 목표가 있고, 네, 삼 차 목표가 있고, 그리고 마지막 최종 목표가 있을 겁니다. 그 목표가 주께서 세워놓으신 그 목표인데, 네, 그것을 다 이룰 때까지 저는 오래오래 살고 싶습니다. 제 선생님 한 분이 우리들 다 모아놓고 한 이야기가, 그럼 장로시였어요. 네. 저희들에게는 자녀들은 백십 세까지 사는 시대래, 세대래. 백십 세까지 사는 세대래요. 우리 보고. 감사하게 생각하십니까? 그리고는 남기신 말씀이 뭐냐면, 내가 이제까지 살아보니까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시간이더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시간. 시간을 어떻게 돌이킬 수가 없더래요. 많은 책도 썼는 사람이 유명한 민법 교수였어요.